혹시 요즘 너무나 크고 거대한 목표들이 마치 태산처럼 느껴져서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지쳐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지는 않나요? 야심차게 세운 목표를 보면 처음엔 의욕이 불타오르지만 막상 그 목표가 너무 크고 멀게 느껴지면 어느 순간 의심이 들고 결국은 포기하게 될 때가 많거든요. 우리 사회는 빠른 성공만을 강조하고 거대한 결과물만을 칭송하는 것 같아서 가끔은 내가 걸어가는 작은 발걸음들이 아무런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그럴 때 마음속 깊이 새겨두면 좋은 키워드가 있어요. 바로 작은 습관. 그리고 이 작은 습관이 개미처럼 꾸준하게 쌓여 거대한 성공을 만들어내는 마법 같은 힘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성공이라고 하면 화려한 결과물이나 드라마틱한 변화, 혹은 엄청난 부와 명예 같은 것들인가요? 물론 그런 것들도 성공의 한 모습이겠죠. 그런데 오늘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성공은 단 한 번의 영웅적인 도약이나 운 좋게 찾아온 기적이 아니라 매일 여러분이 쌓아 올리는 아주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습관들이 모여 만들어내는 마치 거대한 성벽과도 같은 견고하고 지속 가능한 성공을 의미해요. 아주 작은 나무 조각 하나하나가 모여 튼튼한 가구가 되고 얇은 실 한 올 한 올이 엮여 아름다운 옷이 되듯이 우리 삶의 위대한 성취들도 결국은 아주 작은 것들이 꾸준히 반복되면서 만들어진답니다. 우리는 흔히 하루아침에 달라졌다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지만 그 하루아침의 변화 뒤에는 수많은 어제들이 쌓여 있었을 거예요. 꾸준히 반복했던 작은 노력들, 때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시간들 속에서 묵묵히 지켰던 습관들이 그들을 그 위치로 이끌었던 거죠. 마치 매일매일 한 줌씩 흙을 날라 거대한 둑을 쌓는 개미들처럼 말이에요. 한 마리의 개미가 한 번에 나르는 흙은 아주 미미하지만 수많은 개미들이 오랫동안 꾸준히 나르면 결국 거대한 둑을 완성하잖아요. 이 작은 습관의 마법은 단순히 큰 목표를 달성하게 해주는 것을 넘어 우리 삶의 질 자체를 변화시켜줘요. 작지만 꾸준한 성취 경험은 우리에게 나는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선물하고 그 자신감은 더 큰 도전을 할 수 있는 용기로 이어지죠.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성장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앞에서 개미처럼 꾸준하게 쌓는 작은 습관이 어떻게 거대한 성공을 만들어내는지 이야기해봤어요. 그럼 이제 실제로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이 마법 같은 힘을 발휘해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은 분들의 이야기를 찾아보려고 해요. 많은 이들에게 존경받는 인물들의 이야기를 통해 이들의 삶 속에서 작은 습관의 가치가 어떻게 빛을 발했는지 함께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만나볼 분은 대한민국 문학계를 대표하는 작가이자 깊이 있는 통찰력을 가진 지식인 김영하 작가님이에요. 김영하 작가님의 성공은 타고난 이야기꾼의 재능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글을 쓰고 생각하며 자신을 단련하는 작은 습관들이 어떻게 한 사람을 대중에게 사랑받는 작가로 만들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라고 생각해요. 작가님은 자신에게 글쓰기는 일상적이고 고된 노동이라고 종종 표현하시죠. 김영하 작가님은 특히 꾸준한 글쓰기 습관과 성실한 독서 습관으로 유명해요. 창작의 고통 속에서도 매일 일정 시간 책상에 앉아 글을 쓰는 것을 꾸준히 지켜왔어요. 영감이 샘솟을 때만 쓰는 것이 아니라 마치 회사원이 출근하듯 매일매일 글과 씨름하는 작은 습관을 통해 수많은 작품들을 세상에 내놓을 수 있었죠. 넓은 시야와 깊이 있는 통찰력을 갖추기 위해 꾸준히 책을 읽고 세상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습관도 게을리하지 않아요. 팟캐스트나 강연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면서도 그의 해박한 지식과 통찰력은 하루아침에 얻어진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성실하게 쌓아온 작고 꾸준한 습관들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어요. 그의 삶은 작은 습관의 힘이 어떻게 개인의 역량을 극대화하고 창의적인 분야에서도 끈기를 통해 거대한 성공을 이끌어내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두 번째 인물은 한국 여자 배구의 살아있는 전설이자 전 세계가 인정하는 배구 여신 김연경 선수예요. 김연경 선수의 이야기는 작은 습관이 어떻게 한 분야의 선수를 세계 최고 수준으로 만들고 수많은 후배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주는 탁월한 사례예요. 그녀의 성공은 타고난 신체 조건을 넘어 기본에 충실하며 꾸준히 자신을 개선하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되었어요. 김연경 선수는 월드 클래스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기본기 훈련을 누구보다 성실하게 하는 것으로 유명해요. 아무리 작은 패스 하나라도 허투루 하지 않고 서브와 스파이크 등 기본적인 기술들을 매일매일 끊임없이 반복하며 숙련도를 높이죠. 경기를 마친 뒤에도 자신의 플레이를 되돌아보고 분석하는 습관을 통해 작은 실수까지도 놓치지 않고 다음 경기에 반영하는 꾸준함을 보여주었어요. 오랜 해외 리그 생활과 수많은 부상으로 힘들어했지만 묵묵히 재활 훈련에 임하고 자신의 몸 상태를 최고로 유지하기 위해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하는 작은 습관들이 지금의 그녀를 만들었답니다. 이처럼 김연경 선수의 이야기는 매일의 작은 노력이 어떻게 세계적인 실력과 리더십, 그리고 굳건한 정신력을 만들어내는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예요. 그녀의 삶은 작은 습관의 힘이 어떻게 끊임없이 자신의 전문성을 심화하고 결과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결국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큰 성공도 작은 변화에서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거대한 목표를 향해 단숨에 달려가는 대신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습관을 만드는 시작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 티끌 모아 태산을 믿고 극도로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 우리는 새로운 습관을 만들 때 너무 의욕이 앞서서 과도한 목표를 세울 때가 많아요. 매일 아침 1시간 운동, 퇴근 후 영어 단어 100개 외우기처럼 말이죠. 이런 목표는 시작도 전에 부담감 때문에 지쳐버리기 쉬워요. 대신에 운동복 입고 거실에 앉기, 영어 단어 한 개만 소리내어 말하기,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이불 정리하기처럼 너무 쉬워서 안 하면 이상할 정도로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 너무 작아서 의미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작은 습관을 매일 해내는 경험이 여러분에게 나는 해낼 수 있다는 작은 성공 경험을 안겨줄 거예요. 이 작은 성공 경험이 쌓이다 보면 여러분은 점차 더 큰 습관에 도전할 용기를 얻을 수 있어요. 둘째, 이미 하고 있는 일에 새 습관을 붙여보세요. 새로운 습관을 만들 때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이미 여러분이 매일매일 하고 있는 습관에 새 습관을 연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아침에 커피 마시기가 이미 하고 있는 습관이라면 여기에 커피 마신 후 책 1페이지 읽기라는 새 습관을 연결해 보는 거예요. 양치질 한 후 스트레칭 2회 하기, 자기 전 핸드폰 충전기에 꽂고 내일 할 일 한 가지 메모하기처럼요. 기존 습관의 힘을 빌려 새로운 습관이 자연스럽게 뿌리 내리도록 돕는 거죠. 이렇게 하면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것에 대한 저항감이 훨씬 줄어들고 꾸준히 실천하기 쉬워질 거예요. 셋째, 완벽주의를 버리고 반복주의를 선택하세요. 새로운 습관을 만들 때 우리는 흔히 한 번이라도 빠지면 실패라고 생각하며 자책하곤 해요. 하지만 습관은 로봇처럼 완벽하게 지켜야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인간인 이상 때로는 까먹을 수도 있고 몸이 안 좋아서 건너뛸 수도 있죠. 중요한 것은 한 번 빠졌더라도 다음날 다시 시작하는 것이에요. 목표를 100% 달성하는 것보다 실천 80%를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훨씬 중요해요. 오늘은 못했지만 내일 다시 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자신에게 너그러워지는 거죠. 완벽하게 해내려다 지쳐 포기하기보다는 부족하더라도 꾸준히 반복하는 힘이 결국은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신 안에 잠든 작은 거인을 깨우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길이에요. 하지만 극도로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고 기존 습관에 새 습관을 연결하며 완벽주의 대신 반복주의를 선택하는 이 세 가지 작은 지혜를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은 분명 어제의 나보다 더 단단하고 지혜로운 오늘의 나를 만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꾸준한 노력이 쌓여 언젠가는 상상 이상의 큰 변화와 행복을 가져올 거라고 확신해요. 우리 현대인들은 매일매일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가고 있죠. 남들과 끊임없이 비교하고 거대한 결과물만이 성공이라고 여기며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으면 자신의 노력이 무의미하다고 자책할 때도 있을 거예요. 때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지쳐 있을 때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여러분에게 단 한 가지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당신이 매일 쌓아 올리는 작고 보이지 않는 노력 하나하나가 바로 당신의 삶에서 가장 견고하고 가장 빛나는 자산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아주세요. 김영하 작가님의 수많은 작품은 매일 글을 쓰던 습관으로 만들어졌고, 김연경 선수의 세계적인 실력 뒤에는 끝없는 기본기 반복이라는 보이지 않는 노력이 있었어요. 지금 당장 내 노력이 아무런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조급해하거나 좌절하지 마세요. 우리 주변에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가려져 있지만 수많은 노력들이 만들어낸 성공에 대한 이야기가 넘쳐나요. 여러분의 작은 발걸음과 작은 실천, 작은 습관들은 결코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들은 여러분의 내면에서 조금씩 힘을 키우고 여러분의 삶의 토대를 단단하게 만들며 여러분을 굳건하게 지탱해줄 회복 에너지의 재료가 된답니다. 이 작고 꾸준한 습관들은 단순한 목표 달성을 넘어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을 믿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강인함을 선물해 줄 거예요. 남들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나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작은 승리들이 모여 여러분의 존재 자체를 빛나게 만들어 줄 겁니다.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소중해요. 그리고 여러분은 세상의 그 어떤 사람보다도 강한 존재예요. 남들의 속도에 맞추려 애쓰지 말고 오직 나만의 속도로 묵묵히 당신의 작은 습관들을 쌓아가세요. 때로는 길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지쳐 쓰러질 것 같은 순간이 올 수도 있겠지만 언제나 당신을 응원하고 지지할 거예요. 힘들면 잠시 쉬어가세요. 그리고 준비가 되면 다시 작은 발걸음을 내디디세요. 당신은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당신의 보이지 않는 노력이 반드시 가장 빛나는 당신을 만들 거예요.